등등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정법계진원 옴남옴남 옴나무 신진원 옴지링 옴지링 관세음보살 원심미묘 육자대명왕 진원옴 마니반매홈 옴 마니반매홈 옴마니 반매홈 준제진원 남무사다남 삼명삼모따 구치남 아냐타 옴 자래주레 준제사바 부리몸 자래주레 준제사바 부리몸 자래주레 준제사바 도리 마금지성태준제 즉발도리 광매 원하정의 속은영 원하 공도개성치 원하 승보변장엄 공공중생 성불토 열애십대 발언문 원하 영리 사막도 원하 속단 탐진치 원하 상문불법승 원하 근수개정에 원하 항수제불학 원하 불태보리심 원하 결정생활양 원하 속견아미타 원하 분신전진찰 원하 강도 제중생 발성소원 중생 무변소원도 번뇌무진소원단 법문무량소원하 불도무상소원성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번뇌소원단 자성법문소원하 자성불도소원성 발언이 김영래 삼보 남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정삼법진원옴 사바바바 수다 설바달마 사바바바 수도암 옴 사바바바 수다 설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옴 사바바바 수다 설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대단진원 옴바라나 아가다야 삼마야 바라비사야 옴 바란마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비사야.
오백 미터 앞 사십 분 속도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사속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옴 옴바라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 건단진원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사바 성법계진언나자색선백 공접이엄지 어피 계명주 지지여진사 상계천안가
차간 거리를 유지하세요.
나무삼만다 못다남남 나무삼만다 못다남남 나무삼만다 못다남남.
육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천수경 독경의 대구 대륜사 덕신스님이었습니다.